저희 아빠는 요즘 중국제 이상한 스마트 기기에 빠지셨어요. 얼마 전에 LED 내시경 귀이개를 사달라고 하셔서 사드렸는데 하루 종일 온 집안 식구들 귓구멍, 콧구멍을 들여다보고 다니세요.
이거 있어. 나 이거 사고 싶었는데. 아, 나 이거 사고 싶었어.
뭐야 이거?
저 있어요.
아, 나 이거 있어. 아, 샀구나.
<laughs> 이게
나 우리 아들 한번 해보고 싶어. 스마트폰하고 연동이 돼요.
너무 세세하게 다 보여.
아, 그래요?
한 일주일 정도는 재밌어요.
재밌게.
전 아직도 린스와 트리트먼트 차이를 모르겠습니다. 이게 다른가요?
린스하고 트리트먼트는
차이가 있어요? 전 같은 건 줄 알았는데?
뭐예요? 린스하고 트리트먼트가 뭔지 모르겠어요.
같은 거 아니에요?
같은 거 아니에요?
같은 거죠?
그럼 컨디셔너는 또 뭐야?
뭐야?
<laughs> 그럼 이렇게 세 개 있잖아.
<laughs>
컨디셔너.
린스, 컨디셔너, 트리트먼트.
네.
이거 세 개가 다 다른.
와, 이거 뭐?
설마 소름 지금.
트리트먼트는 영양, 린스는 윤기.
이게 뭔 차이야?
그러니까 그 하나는 그 양분을 공급해주고 하나는 그 약간 그
네네. 네네네네.
윤기나게 빛, 색깔.
그쵸, 윤기. <laughs> 똑같은 얘기네.
<laughs>
뭐야 이게 무슨 차이야?
그러면 린스는 수분을 가둬주는 거고
네네.
네.
트리트먼트는 수분을 넣어주는 거래요.
뭐야 이게?
<laughs> 그러니까
네.
야, 이거 진짜.
<laughs> 같은 말 아니고?
아, 이게 더 힘들다.